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둥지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계정 도용을 당해서 방송을, 아니 형 왜 더 어려졌어? 그래? <laughs> 제 계정에 접속을 하지 못한 지 벌써 한 달을 하고도 일주일이 지났어요. 제가 12일, 2021년 12월 12일 계정 도용을 당했고, 그래서 그 다음날 가서 이제 경찰서에 신고를 했고, 그리고 9주 금요일에 가서 이제 진술서 작성하고, 예, 어제죠, 어제.
똥포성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제 새해로 바뀌어서 2022년 1월 19일에 문자를 하나 받았어요. 중간 통지라고 해서, 안녕하세요. 어디 경찰서 어떤 수사관입니다. 귀하의 게임 계정에 실제 접속한 사람에 대해 추적 중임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문자가 오고, 전화 통화까지. 이 얘기인 즉슨 제 계정을 도용해서 접속을 한 그런 지금 용의자를 특정했고, 좀 더 수사가 진행되면 이제 그 사람을 벌할 수 있게 됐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벌할 수 있게 됐다? 그것까진 잘 모르겠고, 어쨌든 지금 현재 상황은 용의자를 특정했고, 좀 더 수사 중에 있다. 이게 제 생각에 이걸 좀 이 계정 도용이라는 걸 처음 당해봐서 그냥 한 길어도 한 2주 요 정도 3주면은 다 그냥 응? 일사천리로 다 잡고 뭐 이렇게 그런 부분까지 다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예, 생각보다는 좀 많이 길었네요. 기간이. 아직도 진행 중이긴 하지만 앞으로 또 얼마가 더 걸릴지도 사실 모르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수사의 진전이 있어서 예, 좀 마음이 너무 조금 편안해졌다. 그 이제 계정 도용을 당하고 한 달여 동안 진짜 이 마음고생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물론 마음고생하고 있지만, 처음에 이제 가장 궁금했던 건 누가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했을까? 그런 게 계속해서 이 생각에 생각이 꼬리를 물고, 알잖아 형들, 정말로 쓰잘데기 없는 이미 벌어진 일, 그리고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 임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거에 꽂혀있고 그거를 생각하고 그걸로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그런 좀 생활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방송을 쉬면서도 이게 쉰다, 말 그대로 휴식, 쉰다, 쉬는 게 아니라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마냥 이렇게 쉬는 느낌이 아닌 좀 가시방석, 좌불안석, 뭐 그런, 앞으로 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부터 시작해가지고 스트레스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겠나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이는 또 한 살 한 살 더 먹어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이제 40을 또 바라보고 있고 <laughs> 심적으로 고생을 했고, 그래서 이번에 서버 이전이 열리면서 우리 이제 로자리 서버 그리고 우리 둥지 팀에 이렇게 합류해주신 형님들한테 제가 또 우리 길드는 길마로서 그 연합에는 연합의 일원으로서 굉장히 소홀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저를 믿고 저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와주신 우리 길드 형님들한테 디코도 들어가지 못하고 디코도 안 들어가고 길드 관련해서도 뭐 공지해야 될 것들에 대한 뭐 공지도 못 해드리고 그랬던 부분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우리 형님들도 어느 정도 이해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 아, 둥지야, 걱정하지 마라. 하루빨리 좋게 해결을 했으면 좋겠다고. 고맙다. 잉? 어쨌든 지금 이제 그 용의자가 특정됐으니 이 고통의 시간들은 그 용의자에게 가지 않을까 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이 일련의 이 사건들을 겪으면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주변에는 진짜 좋은 사람이 많구나. 하지만 이런 무서운 일을 그냥 서스름 없이 저지르는 그런 사람도 있구나. 좀 나이 40에 <laughs> 세상 경험을 좀 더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생각은 좀 있었던 것 같아. 과연 그러니까 좀 안일함이지, 안일함. 과연 지금 2021년도에 모든 그 어디만 잠깐 그 골목길만 나가도 CCTV가 다 있고 이런 세상에 이런, 그리고 또 이제 최근에는 그 이 게임 아이템, 게임 이 계정 이 자체가 예전에는 안 그랬었는데 한 사람의 그 재산으로 이제 인정을 받게 되는, 남의 타인의 재산에 그렇게 재물 손괴라고 해야 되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정확한 그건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렇게 대담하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마음은 아예 이제 두지 않고 있었던 것 같아. 그러다 보니까 당하는 거지. 아, 힘내세요. 근데 보통 이런 경우 용의자가 주변 인물이던데 오빠가 너무 상처받지 않았으면 하네요. 그니까
피푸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용의자는 결국에는 아는 사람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지? 고맙다. 이 따뜻한 마음씨가 느껴지는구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앞으로 방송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방금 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소주 한 잔 길드 우리 둥지팀 작년 1월부터 지금 이제 1년이 넘었어요. 1년이 넘게 이렇게 같이 함께 해주신 분들, 그리고 중간에 합류해주신 분들 대신 제가 요새 개인적으로 너무 생각이 많은 나날 속에서 많이 소홀해서 너무 죄송하다라는 말씀드리고, 저는 에오스레드는 접지 않을 거예요. 에오스레드는 안 접고 반드시 제 계정을 복구해서, 물론 회사에서 복구해 주셔야 되겠지만 <laughs> 계정을 다시 커먼 어서오고를 하루라도 빨리 좀 이렇게 들어가 봤으면 좋겠다. <laughs> 그게 이제 저한테 지금 현재의 가장 원하는, 올해의 가장 워너비 그거고, 근데 두 번째로는
피카츄피카님 추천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방송을 조금 쉬고 있는 동안에 또 이렇게 에피소드 4 선즈 필승 <laughs> 바로 울어버려 그냥? 본사 찾아가가지고 그냥 울어버려 그냥? 어? <laughs> 에오스 이 블루포션 게임즈에서 형님들이 둥지를 다시 한번 이렇게 찾아주셨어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방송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냐, 제 본캐는 구섭인데 신섭 이름이 나왔나 지금? 이름이? 숙제라고 하죠. 숙제를 다시 받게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하고, 이게 다 우리 형님들의 응원이 뒤에 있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해요. 약간 제가 원래 20선비쯤 되는데 한 30선비로다가 계속해서 우리 형님들을 찾아뵙게 될 거고, 저는 절대 구섭을 접지 않을 겁니다. 제가 길드를 만들었고 나중에 뭐 어떻게 끝나게 될진 모르겠지만 제가 에오스를 하면서 처음 만든 우리 팀, 제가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최근에 많이 흔들렸고 제가 흔들림으로써 많은 길드원 그리고 간부 동생들이, 형동생들이 많이 부담을 떠안으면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불만 토로한 거 하나도 없이 기다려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진짜 너무 죄송한 마음뿐입니다.